따라 입으면 바로 여친 생기는 코디 모음집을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쉽고 빠르게 알아가실 수 있도록 알짜배기 코디 팁과 코디들만 모아봤어요. 사람들이 이런 말들을 가장 많이 하거든요. 옷 잘 입을 필요 없다. 얼굴만 잘생기면 다 된다. 물론 얼굴 잘생기면 잘 되는 거 맞아요. 하지만 잘생기지 않은 분들 중에서도 애인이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단 말은 결국 얼굴뿐만 아니라 다양한 요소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 중에서 하나가 옷을 잘 입는 겁니다. 제가 이거를 어떻게 잘 아냐고요? 일반인 스타일리스트 개인 컨설팅을 할 때 가장 많이 문의가 들어왔던 내용이 소개팅 코디 알려주세요. 데이트할 때 뭐 입어야 돼요? 이런 이야기였거든요. 이런 경우도 많았어요. 삼십 대 중반 이상인데 이십 대 여성분에게 맞는 코디를 알려달라. 실제로 그 나이대에 맞게 스타일링을 해드렸죠. 성공하고 저에게 문자가 왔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처음으로 그 여성분이 팔짱을 끼더라고요. 감동을 받고 아, 나는 이 직업이 천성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옷을 잘 입는 이유는 도대체 뭔가? 물론 나를 보여주고 나의 스타일과 나의 가치관을 보여주는 것도 맞아요. 하지만 결국 누군가에게 뭔가를 보여준다는 거죠. 특히 이성에게요. 그래서 오늘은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봄 코디를 하나하나씩 보여드리고 포인트도 딱딱 집어드릴게요. 첫 번째 코디는 제가 매치한 가디건 코디입니다. 가디건은 실패 없는 남친룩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죠. 그냥 심플하게 입으면 너무 안 꾸민 듯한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셔츠나 컬러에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 저는 블랙 가디건에 레몬 컬러의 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컬러 포인트 줬고요. 바지도 베이지 컬러를 매치해서 밝은 분위기를 연출을 해봤죠. 베이지 가디건을 입을 때는 화이트 팬츠를 매치해서 화려한 무드를 냈고요. 블랙 컬러의 가방과 신발로 눌러주는 거죠. 이 디테일, 컬러 세 가지 미만으로 쓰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밝은 아이템 두 개를 썼으면 어두운 아이템 하나로 살짝 눌러주는 거예요. 레몬 셔츠, 베이지, 그럼 어두운 가디건으로 살짝 눌러줘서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고요. 가디건과 바지가 밝아. 그럼 신발과 가방으로 살짝 눌러주는 거죠. 만약 여기에 가방까지 밝은 컬러로 가게 된다면 너무 화려합니다. 데이트룩으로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딱 데이트 레벨 구 점 드릴 수 있는 코디입니다. 카페나 근사한 자리도 잘 어울립니다. 두 번째 코디는 미니멀 자켓을 활용한 데이트룩입니다. 셔츠와 타이, 어떻게 보면 포멀한 느낌이죠. 포멀한 블레이저, 슬랙스까지 다 입게 된다면 너무 드레시해서 과한 코디가 돼요. 이럴 때는 데님 팬츠 루즈하게 매치해주고요. 미니멀 데님 자켓을 딱 걸쳐주는 것만으로도 포멀한 느낌을 중화시켜줄 수가 있는 거죠. 근사한 자리에도 잘 어울리고요. 첫 만남 데이트 때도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 구독자분의 행궁동 다녀온 룩입니다. 진짜 옷 잘 입었어요. 십 점 만점에 구 점 드릴 수 있는 코디입니다. 일단 핏 트렌디하게 너무 잘 뺐어요. 작은 키를 가지셨지만 체형을 커버할 수 있는 스타일로 실루엣과 밸런스를 맞췄고요. 베이지 자켓, 중청, 청바지, 스트라이프 패턴의 포인트까지 완성도 있는 포인트와 액세서리를 매치를 했습니다. 거기다가 신발도 브라운 컬러로 살짝 디테일을 추가했죠. 근데 여기서 데이트할 때 뭐를 빼면 되냐? 모자를 빼면 돼요. 데이트룩에 호불호가 많이 갈릴 수 있거든요. 오래 만난 사이라면 모자도 괜찮아요. 근데 한두 번 데이트할 때 모자는 신경 안 쓴 듯한 느낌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모자만 살짝 벗고 가면 데이트룩 만점입니다. 다음 코디는 셋업 수트를 매치한 코디입니다. 데이트룩이라기보다 놀러 갔을 때, 쇼핑 갈 때 어울리는 코디라고 할 수 있어요. 오버핏 수트로 입었고 이너에 셔츠와 타이까지 매다 보니 살짝 드레시한 느낌, 너무 꾸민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일반 데이트룩엔 안 어울리지만 뭔가 쇼핑을 할 때나 해외 놀러 갈 때 이런 느낌엔 잘 어울린다는 거죠.
여기서 데이트룩을 할 때 어떤 걸 바꿔주면 좋냐? 이너를 조금은 더 가볍게 매치하는 거예요. 패턴 있는 케이블 니트라든지 컬러감 있는 니트, 티셔츠로 이너를 가볍게 매치를 해주신다면 데이트룩으로 충분히 가능하죠. 거기다가 힘을 조금 더 빼고 싶다? 신발이 더비 슈즈가 아니라 스니커즈나 운동화를 매치하는 것도 데이트룩을 완성하는 방법입니다. 너무 무거운 걸 덜어내는 이런 디테일을 신경을 써야 돼요. 내 얼굴이 너무 잘생겼기 때문에. 다음 코디는 해링턴 자켓을 매치한 데이트룩입니다. 캐주얼한 데이트룩에 너무 잘 어울리는 코디예요. 저는 십 점 만점에 구 점을 드리고 싶습니다. 베이지 해링턴 자켓과 바지핏, 실루엣, 컬러 조합 너무 좋고요. 해링턴 자켓 위쪽만 two-way 지퍼와 버튼을 사용해서 디테일 챙겨줬고요. 크로스백으로 조금 더 캐주얼한 무드를 넣어준 거죠. 해링턴 자켓만 입으면 너무 dressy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크로스백이 딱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캐주얼한 느낌, 살짝 부족한 게 있다면 헤어스타일이나 안경 이런 디테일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생머리에 가르마 스타일이라 살짝 밋밋해 보일 수가 있어요. 오늘 그냥 머리만 감고 왔거든요. 스타일적으로 뭔가 부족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걸 딱 끼면 어? 뭐야, 이 사람 좀 꾸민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분위기 반전을 위해서 안경이나 액세서리를 더해주시면 십 점 만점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코디는 캐주얼 꾸안꾸 데이트룩입니다. 한강이나 공원이나 가볍고 캐주얼한 데이트룩에 잘 어울리는 코디입니다. 바람막이랑 루즈한 데님 팬츠, 운동화로 좀 더 캐주얼하고 가볍게 연출을 했죠. 가볍게 데이트할 때는 이런 바람막이 코디 너무 좋죠. 오히려 너무 꾸민 듯한 느낌을 드는 게 상대방으로 하여금 불편함을 줄 수 있어요. 티피오에 맞게 잘 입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 미니멀한 비케룩 한 접시 어떠세요? 야, 센스 있는 말과 이 코디 그리고 헤어스타일까지. 남자들은 장발에 대한 로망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장발을 왜 못하냐? 여자들이 싫어해서입니다. 제가 장발했을 때 여자친구가 없었거든요. 그치만 다른 걸로 매력을 보여준다면 진짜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육준서님, 여자들이 엄청 좋아하잖아요. 스타일까지 갖춰줘야 돼요. 너무 패셔너블하거나 너무 안 꾸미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장발을 소화를 하려면 패션은 여자들이 좋아하게끔 조금 더 단정하고 포멀하게 입는 거죠. 그 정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셔츠에 타이 너무 좋고요. 해링턴 블루종과 청바지까지 완벽한 남친룩이라 생각이 들고요. 여성분들이 이런 장발을 오히려 섹시하게 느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와, 운동까지 하셔가지고 어깨랑 야, 인정. 락시크 생로랑 코디입니다. 사실 락시크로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코디가 아니에요. 제가 원래 생로랑 스타일 굉장히 좋아했잖아요. 데이트할 때 이렇게 입어봤는데 안 좋아하더라고요. 슬림한 스키니진을 입어야 되는데 여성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체형이 안 받쳐주면 민망한 실루엣이 나왔기 때문에 좋아하지 않는 거죠. 하지만 락시크 남자들이 좋아합니다. 멋있잖아요. 슬림하고 부츠에 가죽 자켓까지 너무 좋은 코디입니다. 근데 첫 데이트, 두 번째 데이트, 세 번째 데이트를 성공하고 네 번, 다섯 번 넘어갈 때 그때는 요런 남성적인 모습도 보여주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런 코디도 매니아층이 확고하다. 소개팅 나가기 전에 카톡 프로필 사진 이렇게 보세요. 펑키하게 입는 분들 있거든요. 이런 스타일 굉장히 좋아해요. 상대방이 어떤 스타일로 입는지 모르겠다면 최대한 깔끔하게 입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코디는 고급스러운 미니멀룩입니다. 아이보리 터틀넥과 베이지의 블루종, 베이지 chino 팬츠를 매치한 코디이고요. 화사한 이 봄 코디를 만들어봤습니다. 남친룩에 잘 어울리는 컬러 조합을 잘하셨다고 생각이 들고요. 실루엣도 십 점 만점에 구 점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만 바꾼다면 다 밝은 컬러이기 때문에 가방을 살짝 무거운 컬러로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고 이너를 살짝 어둡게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화사하게 잘 매치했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이 컬러 조합 중에 하나입니다.
오, 일단 체형에 맞게 실루엣을 예쁘게 잘 뽑으셨어요. 주황색 컬러의 카라 가디건과 흰 티, 와이드한 데님 팬츠를 매치해서 본인만의 개성을 표현한 코디인 거죠. 컬러 포인트 확실하고요. 본인만의 실루엣으로 이너도 루즈한 티셔츠까지 전체적으로 너무 잘 입었다. 거기다가 뿔테를 더해서 남친룩스러운 액세서리 디테일을 챙긴 거죠. 이런 코디는 살짝 감성 있는 카페 데이트할 때 있죠. 무조건 먹힙니다. 인사동이나 성수동 카페 거리를 간다? 요렇게 살짝 위트 있는 컬러를 한번 줘보세요. 그린 컬러의 가디건과 베이지 와이드 chino 팬츠를 매치한 코디입니다. 살짝 날씨가 추웠을 때 입으셨던 코디 같아요. 너무 싱그럽고 밝게 컬러 조합을 잘하셨습니다. 베이지 컬러의 모자와 패턴 가방까지 디테일과 완성도를 정말 많이 신경 쓴 코디라고 할 수 있고요. 머플러까지 더해서 패턴과 패턴을 더한 코디를 보여주고 계시죠. 공연이나 놀러 갔을 때 화사하게 매치하기 좋은 컬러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런 레이어드 디테일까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구독자 분이신 것 같습니다. 굉장히 훈훈하고 디테일을 신경 쓴 코디예요. 베이지 컬러의 블레이저와 셔츠 그리고 데님 팬츠를 매치한 코디이고요. 전체적으로 루즈한 실루엣에 캐주얼한 무드가 느껴지는 코디로 잘 풀으셨죠. 셔츠 카라를 블레이저 바깥으로 살짝 빼서 터프한 이미지를 연출했고요. 소매 같은 경우에도 cuffs로 롤업을 통해서 터프하면서도 남성적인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데이트라면 카라 밖으로 내는 거, 이거 이해 못한 여성분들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안쪽으로 슬쩍 넣어서 스타일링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단 헤어스타일과 느낌 너무 좋아요. 그리고 블랙 토트백을 딱 넣어서 눌러줬잖아요. 요 디테일이 이 코디를 살렸다고 생각합니다. 체크 셔츠 말고 데님 셔츠 어때요? 아메카지 무드로 너무 예쁘게 실루엣이나 컬러를 잘 맞췄어요. 사실 이 코디는 데이트룩이라기보다 이런 city boy street한 느낌에 너무 잘 입었기 때문에 보여드려 준비를 해봤고요. 블루 컬러의 오버핏 데님 셔츠와 와이드한 카고 팬츠를 매치해서 유니크하면서도 컬러 포인트를 줬고 블루 컬러의 모자로 살짝 디테일과 컬러를 추가했죠. 컬러가 많이 벌려지지 않으면서 화려하면서도 너무 예쁜 코디라고 생각이 듭니다. 화사한 봄에 위트 있는 코디를 할 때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스웨트셔츠와 와이드한 중청 데님 팬츠와 신발 그린 컬러로 포인트를 준 코디입니다. 진짜 캠퍼스룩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죠. 여기서 가방 같은 걸 매치해도 좋을 것 같고 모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댄디한 기본적인 헤어스타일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캠퍼스룩을 입으면 심심해 보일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모자로 포인트를 주는 것도 귀여운 코디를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남친룩의 정석이네요. 트렌치코트랑 셔츠 레이어드 했고요. 데님 팬츠를 매치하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블랙 컬러의 가방으로 살짝 눌러준 거죠. 남친룩 포인트를 잘한다고 느껴진 이유가 밝은 컬러로 매치하게 되면 너무 화려해 보일 수 있어서 블랙 컬러로 하나씩 눌러주는 게 필요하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진짜 중요해요. 꼭 블랙이어야만 되냐? 그건 아닙니다. 어두운 컬러로만 눌러주면 돼요. 다크 브라운 컬러 눌러줘도 괜찮고요. 그레이나 어두운 데님백으로 눌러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다음 삼십 대 남자들은 그럼 어떻게 입어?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삼십 대 분들 코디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코디는 셔츠랑 가디건, 데님 팬츠를 매치해서 캐주얼하면서도 스트리트한 남친룩 코디입니다. 가벼운 데이트룩에 완성도 높은 코디이고요. 바지 실루엣 컬러 너무 좋고요. 핑크 컬러의 모자까지 옷을 굉장히 잘 입는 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봄에는 이렇게 살짝 위트 있는 컬러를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디건 쉽게 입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캐주얼하게 입을 거면 컬러 포인트를 주시고요. 포멀하게 입을 거면 디테일에 신경 쓰세요. 아이보리 컬러의 가디건을 입을 땐 데님 팬츠를 해서 경쾌하고 캐주얼하게 입어서 컬러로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 기본적인 티랑만 입어도 심심하지 않은 코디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근데 블랙 컬러의 가디건을 입는다? 포멀하게 입을 거면 디테일 신경 써주는 거예요. 이너에 셔츠를 딱 입고요. 셔츠 cuffs를 가디건과 살짝 roll up을 해서 디테일 만져주시고요. 슬럭감이 있는 와이드한 데님 팬츠를 입어가지고 디테일 신경 써주는 겁니다. 보시면은 둘 다 기본적인 가디건이거든요. 디테일을 신경 쓰는 것만으로도 코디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구독자분의 가디건 코디를 한번 봐볼게요. 브라운 컬러의 라운드 가디건과 흰 티, 데님 팬츠를 매치했고요. 브라운 컬러의 스웨이드 신발로 컬러를 맞췄죠. 브라운 컬러가 주된 컬러라면 브라운 컬러의 포인트에 맞춰서 신발이나 다른 데는 컬러를 살짝 빼주는 겁니다. 너무 다 어둡기 때문에 이너에는 밝은 컬러 하나를 살짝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야 스타일도 좋아 보이고 완성도가 있는 스타일이 나오는 겁니다. 거기다가 헤어스타일 컬부터 안경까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스펙이 굉장히 좋아요. 백팔십오에 칠십팔입니다. 스타일 레벨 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택이 있는 자켓과 데님 스트레이트 팬츠, 핏 체형에 맞게 너무 잘 뽑으셨고요. 좋은 핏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을 딱 봤을 때 단점이 보이지 않는 거, 그게 핏을 잘 뽑았다고 하는 거거든요. 너무 말라 보여, 뚱뚱해 보여. 이렇게 되면 잘 입은 게 아니라는 거죠. 핏을 너무 잘 뽑았고요. 신발과 모자에 살짝 위트 있는 포인트까지 완성도 있는 스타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른네 살의 건축 설계사분이세요. 와, 건축 설계사인데 이렇게 스타일이 좋아요. 카키 데님 팬츠랑 셔츠, 데님 자켓으로 마무리한 코디입니다. 레이어 디테일 너무 좋고요. 카키 팬츠와 스웨이드 신발을 매치해서 workwear 감성과 무드를 표현한 코디라고 할 수 있죠. 컬러도 과감하게 너무 잘 쓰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진짜 실패 없는 봄 아우터 코디인 거죠. 스트레이트 중청 데님 팬츠로 전체적인 코디에 밝고 경쾌한 무드를 넣었고요. 이너는 블랙과 어두운 컬러의 엘무드 아우터를 딱 걸쳐서 시크하고 남성적인 무드를 낸 거죠. 신발까지 더비 슈즈로 완벽한 코디라고 생각이 듭니다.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가방을 더해주시면 좋고요. 이미 웨스턴 벨트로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충분히 완성도 있는 코디라고 생각합니다. 너입 빼입 골라주세요. 일단 여러분들은 어떤 게 좋으신가요? 저는 빼입. 사실 너입도 실루엣이나 밸런스가 좋긴 하지만 전체적인 무드가 캐주얼한 무드에 잘 어울리시는 것 같기 때문에 루즈한 팬츠와 레이어 디테일 살려서 빼는 것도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캐주얼하게 입으실 거면 빼는 쪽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안경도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티셔츠도 메르고까지. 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올봄 데이트룩 잘 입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깔끔하게 입되 심심하게 입지 말라. 너무 심심하게 입게 된다면 심심한 사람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다른 매력으로 어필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어요. 옷이라는 게 사실 어렵지 않거든요. 잘 맞는 옷 몇 가지만 알게 된다면 나머지는 공식처럼 맞아떨어질 겁니다. 제가 사실 대학생 때 연애를 하고 싶은데 멋을 너무 내고 싶은 거야. 그때 막 장발로 머리로 묶고 다니고 엄청 스트리트하게 입고 다녔는데 진짜 여자친구 안 생기는 거예요. 아, 데이트할 때는 요런 규칙은 지켜야 되는구나. 첫 만남을 위해서 어떻게 입는 좋은지 정말 많이 연구를 했습니다. 제가 조만간 소개팅, 데이트 관련한 코디 컨텐츠나 makeover 하는 것도 많이 준비될 예정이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